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. 나에게는 엄청난 힘이 숨겨져 있습니다. 이 세상은 정말 풍요롭습니다. 이 세상은 정말 풍요롭습니다. 나는 오늘도 행복의 씨앗을 뿌렸습니다. 나는 오늘도 행복의 씨앗을 뿌렸습니다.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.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. 마음이 설렙니다. 가슴이 뜁니다. 마음이 설렙니다. 가슴이 뜁니다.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. 나는 이 일을 진심으로 하고 싶습니다. 성공할 때까지 개선하고 또 개선하겠습니다. 성공할 때까지 개선하고 또 개선하겠습니다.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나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돈은 곧 에너지입니다. 에너지는 무한합니다. 돈은 곧 에너지입니다. 에너지는 무한합니다. 기운이 납니다. 정말 기운이 납니다. 기운이 납니다. 정말 기운이 납니다. 사이토 히토리 씨의 백 번 따라 읽는 행동 주문, 네, 부자의 행동 습관에서 읽어드렸고요. 네, 오늘도 행복합니다. 행복하세요. 우리 모두 행복합니다.